두부 삐졌어?
오늘도 걔랑 잘 거야?
두부 삐졌어. 이. 나쁘진 않아요. 뭐야, 삐졌어? 밥 안 줘서? 간식 먹을까? 그래, 간식 먹자. 두부. 간식 먹으러 가자. 간식. 간식. 간식이다. 간식. 야, 먹었다. 와, 간식 먹었다. 간식, 간식. 여기가 두부가 자는 곳입니다. 하지만 지금 여기 있죠. 여긴 들어가면 안 되는데 얘가 약간 눈치를 봐요. 두부, 거기 아니야.